지금은 가두어진 세상이죠. 뭔가 가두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우리 각자가 가두어졌고 온 세상이 가두어진 것 같고, 특별히 교회는 이 온 세상이 가두어진 것에서 또 가두어져 있죠. 어떤 사람들의 평판과 또 부정적인 평가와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합당한, 우리가 충분히 받아들여야 할 만한 어떤 질, 질책과 그리고 때로는 좀 과도한 편견과 이런 것들, 여러 가지 것들에 이렇게 가두어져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이 가두어져 있는 현실을 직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가두어져 있는 현실 속에서 해석하고 소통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 이 하나님과 소통함으로 현실이 제대로 해석이 되면, 그리고 그 제대로 해석된 것에 따라서 현실을 새롭게 펼쳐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갇혔느냐 갇히지 않았느냐, 상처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뭐죠? 내가 지금 하나님과 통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 통하고 있다면 증거는 뭐예요? 내 안에 이상하게 사랑이 흐르기 시작해요. 사랑이 흐를 수 없는 상황인데, 평화가 흐를 수 없는 상황인데 사랑과 평화가 흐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상황과 관계없이 내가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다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 어, 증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 우리가 얼마 전에 요새 이제 에스겔서 큐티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에스겔서 일 장 일 절이 너무나 선명하게 오잖아요. 어, 포로로 잡혀간 그 자리에서 그발강가에서 어떤 일이 있었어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보였죠. 그러면 된 거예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고 잡혀간 지 오 년 이상이 됐고 그발강가에서 씨름하고 있는 에스겔에게 하늘이 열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보였어요. 소통이 시작되는 거죠. 그러면 해결되기 시작하는 것이고 해석이 되기 시작하는 것이고, 해석이 되면 아무리 혹독하고 가혹한 현실이라고 할지라도 현실에 대해서 대응하면서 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곳까지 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엘리사 시대죠. 엘리사 시대. 엘리사 시대의 교회라고 하면 선지자 공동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선지자 학교에서 벌어진 일인데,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그 당시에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선지자 학교가 완전히 가두어져 있었죠. 그래서 바알이라고 하는 바이러스에, 바알 바이러스에 완전히 갇혀 있었죠. 그래서 이 당시에 아직도 여전히 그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지배하고 영적으로 점령하고 있었던 그런 때고, 그리고 왕실에서 오므리 왕가에서 대대로 바알 선지자들을 키웠기 때문에 바알 선지자들과 바알 산당들과 바알 종교와 바알 제사장들과 바알 숭배하는 사람들이 온 세상을 꽉 채운 나라 한가운데 있는 여호와 선지자 학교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가둬져 있는 상황이죠. 굉장히 위축되죠. 그것을 어, 보여준 사건 중에 하나가 우리가 전에 열왕기하에서 봤던 뭐예요? 베델 사건이죠. 엘리사가 이제 선지자 생활을 막 시작하려고 하는 때예요. 선지자 생활을 엘리야의 후계자로서 선지자로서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는 그때 어떻게 했어요? 베델의 청년들이 엘리사를 조롱하잖아요. 근데 조롱하는 청년들 중에 마흔두 명이 암곰 두 마리에 찢겨 죽었다면 적어도 이백 명 이상의 청년들이 나와서 조롱했다는 뜻이죠. 다 도망갔을 테니까. 마흔두 명이 찢겨 죽었어요. 암곰 두 마리에게. 그건 뭐죠? 그 집단적 배교 현상이 베델에서 있었던 거죠. 베델은 전통적으로 여로보암 이후로 우상숭배의 본거지 아니겠어요? 북이스라엘에. 그러니까 이, 이런 정신에 완전히 가두어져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선지자를 그렇게 마음 놓고 젊은 애들이 조롱하고 멸시해도 괜찮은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었던 시대죠. 그러니까 그때 그런 시대에 소위 교회로 상징할 수 있는 선지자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가두어져 있는 거죠. 엄청난 멸시와 초라함 속에서 갇혀져 있고 사람들의 조롱과 사람들의 멸, 사람들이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어떤 의미 있게 여기지 않는 어떤 단체, 조그만 집단으로 그렇게 소외되어 있는 거죠. 물론 엘리사 개인은 굉장히 존경받는 분이었지만 사회 분위기가 그렇게 이제 이끌림을 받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 교회로 상징되는 신학교 안에서 신학생 한 명이 죽어요. 근데 이 신학생 한 명이 죽는데 이 신학생이 뭐예요? 신학생의 남은, 어, 뒤에 남은 자들, 그 과부와 두 아들의 이야기죠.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그런 시대에 요즘에는 뭐 신학교가 인기 있다, 인기 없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신학교 가는 게 그때처럼 힘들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게 뭐 꼭 신학교는 아니에요. 물론 우리 지금 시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선지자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이 당시에 신학 그 선지자 학교에 내가 들어가기로 결단할 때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고 굉장히 많은 대가를 치를 것을 각오하는 선택이고 많은 사, 다른 삶의 가능성들을 포기한 선택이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심지어 목숨의 위협을 받는, 왜? 그 당시는 여호와의 선지자들 다 잡아 죽이는 엘리야 시대 때 그랬잖아요. 그런 시대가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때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에요. 그런데 이 형제는 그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이런 형제에게 시집간 여자 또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이런 남자에게 시집을 갔다면 얼마나 대단한 선택을 한 거예요. 굉장히 어떤 경우라도 엄청난 신앙적 선택을 한 거죠. 그런데 신앙적 선택을 한 결과가 뭐예요? 죽었어요. 그리고 남겨진 건 뭐예요? 남겨진 것은 뭐 두 아들, 두 아들, 그리고 두 아들을 양육할 수 없는 현실, 그 두 아들을 빼앗길 수, 빼앗기고야 말아야 할 빚.
원망, 두려움, 절망, 의심 이런 것들만 잔뜩 남겨놓고 어, 이 신학생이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을 잃은 가난한 그리고 위축된 신학교 안에서의 그 신학생의 아내, 과부가 된 이 아내와 그의 두 아들은 정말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어떤 것에도 소망을 둘 수 없는 완전한 절망 속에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때 이제 중요한 게 있는 거예요. 뭐예요? 이 과부는 자기 뒤에 자기 남편이 소속해 있었던 이 선지자 공동체가 있다는 것을 기억했어요. 이게 중요해요. 자, 이 자매가 기억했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그동안 선지자 학교와 각 선지자 학교에 오는 학생들의 각 가정들이 굉장히 긴밀한 관계 속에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호의적인 관계 속에 있었다는 거죠. 서로 신뢰하는 관계 속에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누가 생각납니까? 사실은 평소에 나랑 굉장히 힘들었던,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은 아무리 힘들어도 가, 다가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 과부에게 자기 남편이 속해 있던 선지자 학교 공동체가 생각났고 공동체를 찾아가요. 그래서 두려움과 의심을 이긴 거죠. 왜요? 그 공동체를 기억하되 내 남편이 죽었다고 해서 우리 가정마저 잊어버릴 공동체가 아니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찾아간 거죠. 그리고 그렇게 생각했다면 그 전부터 그런 관계가 형성되어 왔던 거죠. 교회는 그런 곳이라는 거죠. 첫 번째, 우리가 마음에 담아야 될 교회는 어떤 곳이냐? 교회는 모든 성도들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나에게는 공동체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는 공동체로 존재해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 목장들, 예수향남교회, 어, 모든 성도들이 자신에게 몰려온 극단적인 상황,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언제든지 기꺼이 손을 내밀 수 있는 공동체로 자라가야 하죠. 너무 힘들어서 사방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정말 떠나고 싶을 때 아무것도 안 보이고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고 누구의 도움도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절망 속에 빠졌을 때에도 손, 손을 내밀 만한 공동체로 거기에 있어야 되는 게 교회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교회가 가족보다 훨씬 더 가까운 경험들을 많이 하잖아요. 왜 교회가 가족 같은 공동체가 아니라 교회가 가족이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실제로 우리 육신의 가족보다 훨씬 더 가깝게 경험되는 경우, 경우들이 훨씬 많죠. 자, 근데 두 번째인데, 자, 이제 뭐냐면 이때 엘리사가, 이 공동체가, 이 여인이 어, 이렇게 공동체를 찾아왔을 때 첫째, 우리가 보통 하는 거 뭐예요? 기도해 드릴게요. 우리 기도합시다. 이거죠. 중요해요. 중요하지만 기도합시다라고 하지 않았어요, 엘리사가. 물론 기도라는 건 옛날에 김홍전 박사님이라고 그분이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했는가 하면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 줄게 라고 하는 말은 그 기도가 응답되기까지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같이 하도록 할게 라고 하는 결단이 포함되지 않는다면 기도해 줄게 라고 하는 말은 너무나 공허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기도해 줄게라는 말에는 굉장히 중요한 책임성이 들어있다는 것을 이야기했는데 그때 저는 정말 격하게 공감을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도해 줄게도 되게 중요한데 기도해 줄게라는 말을 할 때 어떤 의미로 우리가 말하는지도 생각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엘리사는 기도해 줄게라고 하지 않았고 모금해 줄게 라고도 하지 않았어요. 모금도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모금해 줄게라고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어요? 너 집에 뭐가 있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이게 너무나 결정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니네 집에 뭐가 있어? 당신네 집에 뭐가 남아 있습니까? 라고 물음으로써 이 과부가 자기 안에서 시작할 수 있는 것을 찾아줘요. 찾게 해요. 여러분, 성경 본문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틀림없이 하나님께 물었겠죠, 엘리사가. 따라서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대답이에요. 너의 집에 뭐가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에 대한 대답으로 그렇게 말할 수 있게 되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엘리사가 말하려고 하는 게 뭐예요? 사람으로서는 가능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지금 요청한 거예요. 그리고 사람으로서는 가능하지 않은 일이 이루어져요. 그러니 이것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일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과의 긴밀한 소통의 결과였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그게. 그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것이 있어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있으나 마나한 그것. 어, 사람들이 생각할 때 뭐 그런 것 갖고 되겠어라고 생각할 만한 그것, 무시할 만한 그것이 있어요. 그런데 존재하기는 존재하는 게 너무나 분명한 그것이 있는 거죠. 존재하고 있어요. 무시할 만하지만 존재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손이 닿으면 어떤 역사라도 시작되게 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거예요. 아주 비약해서 적용한다면 우리에게는 그것이 뭐예요? 어떤 경우에도 항상 있는 그것, 심지어 기름 몇 방울도 없는 상황에서도 항상 있는 그것, 그게 뭐예요? 밀가루 한 줌도 없고 기름 한 방울도 없는 상황에서도 있을 수 있는 그것이 뭐예요? 우리에게 예수죠. 십자가죠. 좀 비약적으로 적용하자면 여러분, 가장 현실적인 대답이 될 수 없는 그것으로부터 가장 현실적인 대답이 시작되게 하시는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항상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십자가는 항상 우리 가슴 속에 있는 거죠. 그것에 비추어서, 그것, 그것에 내 현실을 비추어서 내 정서와 사람들의 시선은 어떻게 보일지라도 내게 있는 그것으로부터 시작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우리 교회에 저는 어, 어느새 사라졌는데 제가 그걸 다시 이번에 이십일 기 제자반부터 부, 어, 부활시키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 제자반 마지막 한두 주를 남기고 꼭 이걸 했거든요. 초기 한 일 기부터 한 삼, 사 기까지는 했는데 그게 뭐냐면 어, 우리가 부활과 십자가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의 현실과 이 땅의 현실을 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일에 뛰어들게 하시는지를 물어봅시다. 그래서 그 제자반 식구들이 다 막 같이 막 거기서 기도해요. 기도하고 막 대화를 해요. 대화하면서 찾아갔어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게 길거리 농구대회거든요. 제자반 어떤 반에서 우리 기, 우리 이 지역 청소년들을 위해서 길거리 농구대회를 합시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막 헌금을 작정했어요. 권사님 한 분이 제가 백만 원을 헌금하겠습니다. 그리고 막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하고 교회가 또 후원을 좀 하고 그래서 그것으로 제일 회 우리 향남 지역 길거리 농구대회에서 열아홉 개 팀이 참석을 했어요. 그때. 그 제자반이 그것을 시작한 게 지금 풋살 대회까지 계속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헌신하는 분들에 의해서. 우리 청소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안창수 장로님이 속해 있던 제자반 그룹에서 우리는 마을 청소를 하겠다. 그렇게 그 기도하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게 이제 지금은 어떤 방식으로 이어졌는지는 제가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지금은 청소년들이 마을 청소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어져 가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들은 선한 울타리 사역에 대해서 들었어요. 어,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누구나 어떤 형편 속에서도 가장 위대한 일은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죽어가면서도 할 수 있는 거죠. 그걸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교회는 뭐냐? 각 성도들에게 너의 집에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도록 격려하고 응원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십자가를 중심으로 내가 시작할 수 있는 그것이 뭐지? 나는 어디서부터 시작할 수 있지? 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보여주고 찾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공동체가 교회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목장은 그 일을 가장 선두에서 구체적으로 시행하는 최초의 교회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엘리사가 굉장히 독특하게 이 일을 전개해요. 어떻게 하냐면 너희 집에 뭐가 있느냐라고 물은 다음에 어떻게 하죠? 자, 기름 좀 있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릇을 빌려오라 그러죠. 되도록 많이 빌려오라 그러죠. 이게 중요해요. 다시 말하면 이 여인에게 있는 그것이, 그 작은 것이 그녀의 이웃 공동체들과 연관되게 하세요. 그래서 할 수 있는 한 많이 빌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과부는 할 수 있는 한 많은 이웃을 만나야 되죠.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많은 이웃에게 내 사정을 말해야 되죠. 그래서 그들의 이웃들이 참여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의 가정의 일이 신학생 공동체와 이웃 공동체의 이슈가 되게 하죠.
한 가정의 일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사건이 되게 하죠. 여인은 될 수 있는 한 많은 이웃들을 만났겠죠. 많이 빌려야 했겠죠. 그 과정에서 자기의 처한 상황을 이웃들에게 전해야 됐겠죠. 그래서 이 모든 이 가정, 이 한 가정의 이야기가 공동체, 마을 공동체 전체의 이야기가 되게 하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접근하고 있습니다. 한 가정의 문제가 선지학교 공동체와 마을의 이슈가 됐고 전 공동체가 함께 이제는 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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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 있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함께 하는 공동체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의 전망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바꾸어 가실 것인가를 모든 마을 공동체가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교회죠. 세상은 투쟁으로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투쟁으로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래요. 우리 속에 분개, 적개심과 분노와 분개하는 마음과 그런 의미의 투쟁으로는 바뀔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셨는데 우리가 그런 길을 갈 수 있겠어요? 여러분, 심지어 의로운 전쟁이 있지만 의로운 전쟁 중에도 고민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해요, 우리들에게. 그래서 세 번째 교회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은 뭐예요? 교회는 누군가의 문제가, 어떤 한 성도의 문제가 공동체적인 이슈가 좋은 의미로 공동체적인 관심이, 공동체적인 책임이 되도록, 심지어 마을 공동체의 건강한 이슈가 되도록 연결하는 공동체로 존재해야만 합니다. 그게 교회죠. 목장은 최전방에 서서 성도들과 목장을 세상과 연결시켜주는 곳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참 재밌는 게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이웃들이 그 이 가정의 한 가정, 과부의 가정의 어, 어, 이슈에 참여하게 되는데 분명히 도움을 줬어요. 분명히 도움을 줬지만 자기 공로를 주장할 만큼은 아니죠. 그릇 하나 빌려준 게 무슨 대단한 공로가 되겠어요? 뭐 그릇 하나 빌려줬다고 무슨 문제 해결이 되겠어요? 자, 중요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러나 하지 않을, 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을 함으로써 역사가 일어나죠. 누구나 할 수 있는 하찮은 일이에요. 그래서 누구도, 누구도 안 할 수 있는 하찮은 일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안 할 수도 있는 그 일을 하게 함으로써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지금 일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사실만 남는 방식으로 참여하게 하시는 거죠. 물론 과부는 열심히 뛰어야만 했습니다. 이웃들도 열심히 빌려줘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뛰었기 때문에, 열심히 빌려줬기 때문에 역사가 나타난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쏟아 부어주셔야만 가능했잖아요. 다시 말하면 사람이 영광을 주장할 수 없도록 모든 영광은 하나님의 것으로 인식되도록 하셨어요. 하지만 그 하나님의 영광을 모두가 기쁨으로 누릴 수 있게, 와, 우리도 거기 참여했었어. 우리도 동참했었어. 우리도 거기에 함께 할 수 있었어 라고 함께 그 하나님의 영광을 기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참여하게 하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고 이게 교회가 할 수 있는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뭐예요? 믿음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굉장히 수동적인 적극성이고 굉장히 적극적인 수동성이죠. 믿음은 열심히 빌리러 다녀야 하지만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성심껏 빌려줘야 되지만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하세요. 하지만 열심히 빌리러 다녀야 되고 열심히 빌려줘야 돼요. 그때 하나님이 하세요. 오묘한 거죠. 하나님의 일이죠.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이죠. 그 우리 교회가 한 거야? 되게 웃긴 일이죠. 그거는. 우리가 한 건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말할 만한 일들이죠. 그릇 빌렸다고 줬다고 이게 뭐가 되겠어요? 우린 진짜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신 그 기쁨에 참여는 했어. 얼마나 기뻐요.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수동적 적극성, 적극적 수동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지난주 목요일 날 아침에 큐티 보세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뭐라고 그래요? 너의 발로 일어서라! 그러시잖아요. 너의 발로 일어서라! 그리고 곧바로 뒤에 뭐가 나와요? 하나님이 영을 보내사 일어나게 하시더라. 이거예요. 중요합니다. 이게 너무나 그런 이야기가 에스겔서에 계속 반복적으로 나와요. 우리가 이제 조만간 내년도 우리가 집중해야 될 사역을 위해서 비전 기도회를 할 건데, 비전 기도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형태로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줌으로 해야 될지 직접 대면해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우리 공동체에서 이슈, 공동체적 이슈화의 과정이죠. 어디에 우리를 집중하게 하시느냐, 거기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래요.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과부와 이웃들이 힘을 다해서 헌신한 정도에 딱 맞는 만큼의 은혜가 부어져요. 하지만 그건 딱 맞는 만큼의 은혜가 아니라 넘쳐 흐르는 은혜였어요. 왜? 배교의 시대였어요. 하나님을 따르는 신앙이 멸시받는 시대였어요. 가난한 신학생의 아내였어요. 남편이 죽은 가정이었어요. 먹고 사는 건 둘째치고 두 아들을 빼앗길 만큼의 빚만 남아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두 아들을 종으로 잡아가려고 하는 채권자들의 닥달이 시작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빚을 갚기 위해서 어디서 돈을 끌어오는 것은 고사하고 당장 먹고 사는 것조차 막막했던 완전한 절망의 어둠의 상황이었어요. 그야말로 희망이 없는 현실이었어요. 하지만 과부의 두 아들은 빼앗기지 않았어요. 그 가정은 기근에 삼켜지지 않았어요. 이웃들과 진정한 사랑의 승리를 공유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마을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함께 바라보는 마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깊이 경험하는 마을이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전망을 자기도 모르게 갖게 된 마을이 되었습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성도 여러분, 가혹한 현실, 그리고 가혹한 현실이 있었어요. 이 가난한 과부 집안의 신학생 가정, 죽은 신학생 가정에. 그리고 가혹한 현실이 지나간 회복이 있었어요. 회복이 있어요. 그 가혹한 현실과 회복 사이에 뭐가 있어요? 교회가 있죠. 교회는 그런 곳이어야 됩니다. 그런 곳. 그러기 위해서 세 가지가 필요했죠. 뭐요? 교회는 모든 성도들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나에게는 공동체가 있다고 하는 것을 잊지 않게 알게 하는 공동체여야만 합니다. 이게 뭐예요? 사람이죠. 공동체는 사람에게 집중해야 돼요. 교회의 성장, 부흥, 교회의 제도, 조직, 법이요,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때로는 굉장히 중요하지만 항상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에게 초점이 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에게, 그가 지금 어떤 조건과 형편 속에 있든지 간에 그 사람에게, 보호 종료를 받은 그 사람에게 우리의 관심이 가야 돼요. 첫째는 사람이에요. 둘째는 뭐예요? 교회는 각 성도들에게 너의 집에 무엇이 있는가를 찾아보도록 격려하고 응원하는 공동체죠. 그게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으로만 사람들은 시작할 수 있어요. 복음. 너무나 중요해요. 제가 어, 저희 조카 중에서 저희, 저희 작은 누님의 큰딸 김기정이라는 저희 조카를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그 친구랑 함께 밥을 먹고 앉아있으면 굉장히 평화로워요. 그 친구는 자폐인데 아주 심한 자폐고 이십 대 중반인데 아직도 말을 거의 안 해요. 근데 같이 있으면 굉장히 평화로워요. 이 친구가 화가가 됐어요. 화가. 어, 작품도 많이 팔리는 좋은 화가예요. 어느 순간부터 시작된 거죠. 그 친구에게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친구에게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거죠. 누군가가 찾아준 거예요. 누군가가. 그 누군가가 필요해요. 근데 그 누군가가 누구여야 돼요? 교회여야 되는 거예요. 교회. 그리고 교회가 무엇으로부터 시작하게 해요? 성도들로 하여금 복음으로부터. 복음은 모든 것에 대한 답이에요. 복음으로부터 우리가 복음으로 들어가면 발견돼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던, 멸시받을 만한 것 같았던, 초라한 것 같았던 그것으로부터 놀랍게 시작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해주는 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교회의 두 번째 이슈는 복음이죠. 사람, 복음. 마지막, 교회는 누군가의 문제가 공동체적인 이슈, 심지어 마을 공동체의 건강한 이슈가 되도록 연결하는 공동체로 존재해야만 되는 것이죠. 그게 뭐예요? 사랑이죠.
사랑. 그래서 교회는 사람과 복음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한 그것이 교회를 움직이는 에너지가 될 때 우리가 여기에 있는 또 여기에 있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를 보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전망을 가지고 그런 은혜에 함께 뛰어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기뻐하는 그릇 빌려준 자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같이 천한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 교회로 불러주셔서 영광스럽습니다. 말할 수 없는 감격과 기쁨을 누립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그 몸이 되기를 감히 열망합니다. 우리가 깨뜨려짐으로 생명이 나오는 하나님 그 그리스도의 몸이 되기를 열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땅의 교회들이 그런 교회가 되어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각 사람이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정, 일터, 모든 앞날 위에 이 땅의 교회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